와, 여기만 눈이 이렇게 많아. 이게 온통 눈이네. 와, 와. 와,
와, 못 올라가는 줄 알았어.
못 올라가.
여기 너무 미끄러워.
와,
어, 왜 더 추워졌어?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십삼 도야. 아, 어이구, 어이구.
와.
고양이 발. 와.
여기 엄청 터졌다.
어.
와, 내려앉아.
어, 눈이 더 왔어.
와.
눈이 또 덮였는데? 누가, 누구야? 고양이가 우는데. 아, 범이야? 어, 오늘 어떻게 있니? 저번 주에 없더라. 아이고, 추워라.
아, 이 뭐야?
술이 얼어 터졌어.
그 캔이 얼어 터져버렸네.
어, 와, 이, 얘만 생각나.
와, 엄청 냄새.
물은 다 얼었어.
와, 냄새.
어.
야, 이거, 이거.
와, 이거. 세상에.
에이, 다 얼어 터졌다.
캔이 터져버리네.
와, 얼마나 추우면 캔이 다 얼어 터지네. 네, 오늘, 와, 영하 십사 도 왔는데 막 너무 추워요. 그래도 이게 어저께 막 생일잔치 한다고 킹크랩하고 저 게딱지, 조개 껍질 이런 게 나와가지고, 어, 해산물이 나와서 이제 거름에 넣어 주려고 저 쓰레기를 또 일주일 동안 집에 둘 수가 없어서 그거 넣어 주려고 왔어요. 와, 근데 엄청 추워요. 조개 껍질하고 저 게딱지를 좀 부, 부셔서 망치로 좀 깨서 저기 거름에 좀 들어갈 수 있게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에 엄, 찾지를 못하겠다.
못 찾겠나?
예.
찾지 마.
아이고, 얼굴 잘 있었죠? 할머니 집에서 잘 있었냐고? 응, 줄게. 와. 먹어, 먹어, 먹어.
얼음이 눈이 얼었어. 물 줄게.
여기 와서 가까이 붙여줘.
어, 봅시다.
아, 이봐, 들렸다.
아이고, 어이구, 소, 소라, 소라, 소라. 이거 안 깨니까, 그지? 오랜 시간이 너무 오래돼.
응, 안, 안 깨니까 그대로더라.
어.
깨줘야 돼.
야, 오늘 마음 먹으셨네요.
응, 마음 먹었어. 이 추위에.
이 밭에 좋은 것들만 이렇게 하시고 계시네.
바닷물을 붓기도 하던데, 우리는 바닷물 없으니까.
음식 쓰레기에서 나오는 소금, 소금기가 많아서
어, 짠물, 짠물이 있을까? 숲이 안 보일까?
많이 튀는 걸 방지하셨네.
응.
자연스럽게 그냥. 어이구.
내가 고민하다가 이 방법이 제일 좋겠다 싶더라고. 굴 껍질이 좋은 것 같아.
응. 맞아요.
막 석화가. 이렇게. 이게 얼었지?
그렇지. 얼은 건 그냥.
아이고, 좋다.
어, 됐어. 와, 음식 쓰레기. 금세 발실이.
응?
금세 발실이.
그냥 이렇게 하면 어떨 건데? 진짜?
미, 응.
양질의 왕겨를. 어? 그러면 커피 거름은 안 만들 건가? 워낙 많이 들어가고. 이거는 거름 만들죠.
그다음에
와.
아이고,
안 얼더니 얼었네. 야. 김난다. 여기가 워낙 추우니. 김이나 여기 워낙 추우니.
자, 이제 솔잎, 솔잎. 솔잎으로 마무리. 여기야.
하고 있어.
야, 솔잎으로 마무리.
따끈따끈한 솔잎.
응. 솔잎으로 마무리.
여기 부엽토 있어. 부엽토를 넣어주세요. 여기. 부엽토 뒤에.
아, 그건 다음 주에 많이 들어갔으니까.
뒷배경산이 완전 백두산이다.
응.
얼마나 얼음이야.
와, 잘 만들었다. 아이, 좋다.
예.
속이 다 시원하네. 자, 이제 덮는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얼음을 갖, 어, 눈을 갖다 퍼여 놓고. <laughs> 다음에는 눈을 퍼, 퍼넣어놔야 돼.
<laughs> 응?
그럼 녹을까?
그래도 자, 잘 삭는다, 그지?
녹음해서.
발효가 잘 되네.
어? 야, 고등어 너 처음 보다.
응? 호동 왔어?
고등어 녀석이 있어. 처음 봤어. 너 어느, 어느, 어느 밭 출신이야?
호동 왔나? 자, 이제 이거, 그래도, 이 정도라도 움직여줘야 돼, 겨울에.
야, 저 커피 저만큼 생산하는 건물 주면 얼마나
그러니까.
보람되겠어. 한 두 포대 정도 나오겠네.
응. 호대 두 개 갖고 올까?
여기 있네. 여기 갖다 놨어.
아, 이거 보고.
아, 그, 잘, 잘하는데. 오늘 특별히 왕겨를 섞어주시. 두 개만 섞어. 물. 물.
퇴비. 안 흘더니 오네. 마이너스는.
오늘은 많이 얼었어.
십 몇 도 되니.
응.
엊그저께 십칠 도던데 나는 아침 기온이.
십칠 도?
어, 주중에. 목요일인가.
그러면 얼어.
목요일인가 금요일.
응. 십칠 도 되면 거의 열더라. 누가 온다.
누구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눈을 한 삽 퍼넣어도 되겠네, 이제 보니.
그래?
이제 보니 그렇네.
응.
저 목소리, 누구야, 저.
그 누구 목소리야?
이리 와라. 제비, 제비인 것 같은데.
눈 안 먹고 볼게.
<laughs> 완전. 눈 넣은 커피박이다.
응.
커피 걸음.
어이, 잘 만들어진 것 같다, 그죠?
응. 여기 있어요.
와. 내가 할게.
눈을 넣으면 그 수분 더 안 들어가. 응.
오늘 양이 많아.
왕겨 때문에.
응.
아까 그 고등어인가 봐. 우는 게.
어?
우는 소리가 꼭 아까 그 고등어인가 봐.
아, 못 보던 고양이가 왔나?
쟤는, 쟤는 요새 고등어는 삼색이 새끼는 아닌가 봐. 없더라요, 삼색이 새끼 중에는. 저렇게.
나 고등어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러니까 쟤밖에 없어. 다른 데서 왔나 봐.
응.
여기 있지. 먹는 거 하고 나 먹는 거 주고 갈 텐데. 이야, 가득이다. 응.